안녕하세요, 임피티입니다. 오늘은 의자에 앉아서 하는 초간단 치매 운동 함께 해볼게요. 첫 번째는 주먹 쥐고 팔 들어 올리기 해볼 거예요. 저랑 같이 개수 세면서 해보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너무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은 제자리 걷기 한번 해볼게요. 자, 똑같이 숫자 세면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따봉! 자, 이번에는 팔 들어 올리면서 뒤꿈치까지 같이 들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뒤꿈치 들어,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이샤, 아홉, 열. 자, 다섯 번만 더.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하나, 다섯. 잘하셨어요. 이번에는 뇌가 튼튼해지는 박수 걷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은 무릎, 무릎, 박수, 박수 해볼게요. 아시겠죠? 시작. 무릎, 무릎, 박수, 박수, 무릎, 무릎, 박수, 박수, 무릎, 무릎, 박수, 박수, 무릎, 무릎. 한 번 더. 무릎, 무릎, 박수, 박수, 한 번 더. 무릎, 박수, 박수, 예. 자, 그 다음은 무릎, 무릎, 어깨, 어깨. 아시겠죠? 자, 해볼게요. 무릎, 무릎, 어깨, 어깨, 무릎, 무릎, 어깨, 어깨, 무릎, 무릎, 어깨, 어깨, 무릎, 무릎, 어깨. 한 번 더. 어깨 한 번 더. 무릎, 무릎, 진짜 한 번 더. 어, 무릎, 무릎, 어깨, 어깨. 제가 헷갈렸어요. 좋아요. 자, 다음 동작 이어갑니다. 자, 이번에는 내 손바닥을 앞으로 뻗으면서 발도 한 발씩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뻗어볼게요. 어렵지 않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섯 번만 더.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최고. 자, 이번에는 소화가 잘 되라고 배치기 한번 해볼까요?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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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이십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이고, 배불러라. <laughs> 자, 그 다음은 다리를 앞으로 쭉쭉 뻗어서 엄지발가락끼리 박수 한번 쳐볼게요. 콩콩콩콩콩콩콩콩. 어렵지 않죠? 자, 스무 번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좋아요. 이번에는 내 손끝을 어깨를 찍고요. 앞으로 열 번, 뒤로 열 번 이렇게 움직여 볼게요. 자, 같이 숫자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으로. 자, 하나, 아이고 시원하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아이고 시원해. 손자 손녀가 필요 없죠? <laughs> 자, 마지막은 만세 해서 옆으로 옆, 옆구리를 쭉 늘려준다. 아우 시원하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반대쪽. 아이고 시원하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짝짝짝짝. <laughs> 네, 오늘 이렇게 임피티와 치매 예방운동 해봤습니다. 매일 따라하세요. 아시겠죠? 지금까지 임피티였습니다. 안녕.